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어르신들 그 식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죽을 끓이는 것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쌀, 쌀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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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컵에서 그 한 컵, 한 컵 넣고요. 또 찹쌀을 한 반 컵 정도, 그러니까 이분의 이 대 일로 넣어서 어, 물을 좀 따뜻한 물에 불려놨다가 이제 솥에다가 물을 이제 참기름을 넣고 볶다가 물을 조금씩 조금씩 넣으면서 이제 그 어느 정도 익혀 놓습니다. 거기에 우유 사백 그램을 제가 우유를 넣습니다. 그래서 우유를 넣고 계속 저어서 어, 찹쌀과 쌀하고 같이 이렇게 푹 이제 뜸이 들이면서 죽을 끓이시면은 어, 어르신들 영양 영양 이제 뭐 치아가 안 좋으시다든지 위가 안 좋으시다든지 이러신 분을 위해서 그냥 편하게 부드럽게, 또 우유의 영양이 또 골고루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드시면 어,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렇게 죽을 졸이다가 좀 되면은 물을 좀 더 넣으시면 됩니다. 네, 음, 여러분 죽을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